안녕하십니까. 저는 건설기계 연명사업자협의회 중앙회 총무국장 오선희입니다. 베이비 부머 시대의 끝자락에 태어나 특별히 부잣집이 아닌 사람들은 저녁을 누룽지로 연명하던 어린 시절을 살아오며 딸들은 살림미천이라는 고정관념 속에 중학교 내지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열악한 근로 현장으로 나가 집안 살림을, 살림을 도우며 암울한 청춘을 이겨내야 했습니다. 어른이 되어 새 아이의 엄마가 되었을 때 가난을 대물림해 줄 수 없다는 일념으로 연식 오 년 된 중고 굴착기를 할부로 구입하여 건설기계 임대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처음 건설기계 관련 사업을 할 때는 이제 금방 돈 벌어서 잘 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중고 장비는 다달이 고장이 나서 정비를 해야 하고 조종기사는 삼 개월을 못 입고 가버렸습니다. 새로운 기사를 구할 때마다 더 높은 인건비를 요구하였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건설사는 장비 임대료를 주지 않고 떼먹는 회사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인건비라도 아껴보고자 굴착기 조종 기술을 배웠습니다. 면허만 따면 다 잘 될 수 있을 것 같았는데 건설 현장에서의 삶은 녹록하지 않았습니다. 매일 네다섯 시에 일어나 장비 끌고 나가서 사람하고 기계가 먹을 밥만 주라고 공짜 일도 해주었고 일 좀 시켜달라고 하면 못한다고 욕만 먹고 영업을 한답시고 매일 컵라면을 들고 건설 현장을 누비고 다녔지만 일 한 건 얻기가 힘들었습니다. 스페어 기사를 구하면 장비를 현장까지 이동시켜야, 시켜주어야 했고 끝나면 다시 차고지로 이동시키며 당시 초등학교 이 학년이었던 막내딸을 굴착기 뒷자리에 태우고 다니며 부모 잘못 만나 고생하는 딸이 안쓰러워 수없이 많이 울어야 했습니다.
그렇게 건설기계 임대사업은 십 년이 넘는 시간이 흘러 기술은 일취월장하여 뛰어났는데 현실은 십 년 전이나 현재나 다를 게 없습니다. 십 년 전에도 육더블 하루 임대료는 오십오만 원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육더블 하루 임대료는 누구는 육십만 원, 누구는 오십팔만 원, 누구는 오십사만 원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동안 굴착기 기계값은 처음 제가 구입했을 때 팔천구백만 원에서 지금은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 되었고 이십이 년도 새로운 형식은 일억 삼천팔백만 원이랍니다. 거기에 건설사들이 원하는 회전링크, 딱따구리, 지게발, 쪽바가지, 하월바가지, 대바가지, 리퍼, 돌집게 등등 각종 attachment들을 장만하려면 일억 원이라는 추가 자금이 필요합니다. 조종사 인건비는 하루 일당 십오만 원에서 이십이 년 현재 이십팔만 원이 되었습니다. 장비를 현장까지 끌고 가면 삼십만 원을 달라고 합니다. 기름값은, 마, 기름값은 말할 것도 없고 지난해 요소수 파동으로 인해 요소수 일, 십 리터짜리 한 통에 육천 원에서 만 팔천 원으로 세 배 이상 폭등하였고 차량 정비비 또한 인건비와 부품, 단, 부품 단가 상승으로 평균 두 배 이상 올랐습니다. 근로자 최저임금 평균 오 퍼센트 인상으로 호황을 누리고 있고 공무원 봉급 평균 사 점 오 퍼센트씩 오르고 물가 또한 이 점 오 퍼센트 이상씩 해마다 오르고 있는 현실에서 장비 임대 단가는 십 년 전보다 더 못한 가격으로 형성되어 하루에 오만 원에서 십만 원의 수익으로 소득세까지 내고 있는 것입니다. 건설 현장 특성상 건설기계는 비 오는 날과 추운 겨울에는 일을 하지 못합니다. 일 년 평균 이백 일 일하면 아주 많이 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현재는 주 오 일째다, 주 사 일째다 해서 일 년 백오십 일도 채 할까 말까 하는 실정입니다. 하루 십만 원씩이면 일 년 천오백만 원밖에 안 되는 알바생보다도 못한 상황입니다. 이는 내 기술로 뼈 빠지게 일해서 장비회사 먹여 살리고 정비회사 먹여 살리고 주유소 먹여 살리고 기사들 먹여 살리는 것밖에 안 되는 것입니다.
이는 건설기계 임대사업자들이 죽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건설사에서 체불 한 건 걸리면 몇 년 동안 일해서 구축해놓은 모든 것을 잃고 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임대단가를 인상한다고 하면 담합이라고 단속합니다. 채소 가게 야채도 들어오는 가격이 오르면 판매가도 올려받습니다. 그럼 그것도 담합입니까? 근로자들, 공무원들 연말이면 연봉 협상합니다. 이것도 담합입니까? 이럴 줄 알았으면 내가 건설기계 조종사가 아니라 부동산 투기나 배울 걸 그랬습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이혼하고 한부모 가정이 되어서 각종 복지 혜택을 누리고 살 걸 그랬습니다. 우리 건사협은 정부에 호소합니다. 건설기계 임대단가를 현실에 맞게 정부 고시제를 시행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임대단가 인상은 담합이 아니라 살고자 하는 몸부림입니다. 건설기계 연명 사업자는 국토부가 허가내준 사업자 단체입니다. 정치적 불법 조직의 눈치를 보며 법과 행정의 사각지대로 내모는 몰지각한 행태를 이제 멈추십시오. 국토부는 건설기계 임대단가를 현실화하라! 국토부는 건설기계 임대료에 대한 정부 고시제를 시행하라! 투쟁! 감사합니다.
투쟁!